안녕하세요, 아이입니다. 네, 좀 이거 스토리 좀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 개교한 명문 사립기숙 고등학교. 이곳을 거처로 하는 학생들을 최대로 배려하여 각종 편의시설과 쉼터를 갖추었으며, 편리하고 안전한 시설과 화려한 외관, 안전을 위해 24시간 경비를 고용하고 각종 첨단 장비를 설치하는 등의 완벽한 보안 시스템을 갖추었다. 선생님 또한 엘리트를 육성하기에 손색이 없는 최고의 스펙을 가진 엘리트이다. 흠잡을 데 없는 시설과 시스템 강사진. <clears throat> 소문은 널리 학부모들에게 퍼졌고 많은 상위권 학생들이 지원하여 입학하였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학교의 음침한 기운이 도사리고 있다. 난이도를 선택하세요. 갑자기? 뭐야? 하드. 헤헤. 비번이 걸려있네. 네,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하자고. 아, 이거 뭐지? 아, 씨, 까먹었어. 아, 몰라, 몰라. 그냥 합시다. <clears throat> 어떻게 하지? 그러게. 이쪽으로 왔던 누가 갇혔잖아. 우리 갇힌 거야. 현관도 복도도 마음대로 갇혀버렸다고. 나도 알고 있어. 그럼 계속 가만히 있을 거야? 일단 밖으로 나갈 길을 찾아보자. 흩어져서 찾자. 좁아서 헤어질 일도 없을 거야. 그래. 화살표 방향으로 이동해. 아니요. 확인, 확인. 아니.
나 여기서 아니, 여기도 쓸만한 거 없네. 너 그리고 다른 데 찾아봐. 쟤 뭐하고 있니? 열쇠다. 열쇠가 걸려있어. 열쇠를 획득했다. 열쇠를 사용했다. 건전지가 어딨어? 여기 있구나. 열쇠를 사용했다. 아이템 사용 방법은 매뉴얼. 못 읽었잖아. 내용 이해했어요. 건전지를 걸었다. 뭐야? 어디선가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려. 로커구만. 어? 드라이버가 놓여져 있다. 드라이버를 얻었다. 어디로 가야 돼? 아래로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탈출할 수 있는 문 찾았어? 아직 못 찾았어. 몇 개 쓸만한 물건 좀 사? 화장실은 내가 열어놨어. 내가 여자 화장실을 둘러볼 테니까 너는 남자 화장실을 둘러봐. 알았어. 나 여자인데. 나 원래 여잔데. 여자 화장실 한번 가볼까? 탈출할 수 있는 문 찾았어? 아직. 뭐야, 너 여자 화장실 왜 왔음? 아, 미안. 이렇게 아, 드라이버를 소유하고 있으면 안 돼. 소유하고만 있으면 안 돼. 진짜 침착해보자.
여기 있군. 보물이 딱 있었으면 금고야? 금덩어리도 아니고 열쇠야. 그래, 이거라면 여기를 나갈 수 있겠다. 그래. 생각해보니 우리 핸드폰 놔두고 왔어. 그게 있어야 밖에 연락해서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디에 두고 왔지? 1층인 건 확실한데 내려갈 생각이야? 무섭긴 한데 그래도 그 방법뿐이니까 뭐라도 해야 돼. 가자. 잠시만 기다려봐. 잠시만 기다려봐. 그래, 생각해봐. 나도 가만히 있는 게 더 싫어. 야, 그럼 생각해봤어? 기다려봐. 아직도 고민한 거야? 생각해봤어? 가자. 잘 생각했어. 스테이지 1로 이동합니다. <coughs> 뭐야, 그동안 튜토리얼. <coughs> 여기 있네. 이 스위치. 저쪽. 2층, 3층. 셔터가 올라가는 스위치야. 아무 소리도 안 들리네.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아. 잠시만. 이거 불이 나갔는데? 전원이 나갔어. 이거 건전지로 작동하나봐. 이거 끼우는 곳 있어. 하나, 둘, 셋, 넷, 셋. 건전지 4개를 구해오면 되겠다. 교실의 건전지로 작동하는 물건들을 찾아보자. 똑똑한데? 그럼 교실을 돌면 싹 다 털자. 야, 정수기도 건전지로 작동하냐? 설마. 헐, 나 대박 건짐. 응? 열쇠 목걸이 왜 여기 있을까? 화장실에선 3층 복도도 있었어. 그냥 생각하지 말자. 잘 됐네. 돌아다니면서 건전지나 찾자. 이 학교의 비밀 1편 끝났습니다. 2편 올릴게요.